세 번의 직업을 바꾸면서 숱하게 면접을 봤지만 늘 대답하기 난감한 질문이 하나 있다. 당신의 단점을 말해보세요 라는 질문이다. 모범 답안은 단점을 에둘러 장점으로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실제로 이렇게 말했다. 제 단점은 일을 완벽히 하려는 완벽주의자 같은 면입니다. 모든 일을 꼼꼼히 처리하려는 성향 때문에 스스로 힘들 때도 있지만 저의 이러한 면은 신중을 기하는 프로그래밍 업무를 수행하는데 장점으로 작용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렇게 대답하고 운이 좋았는지 합격을 하긴 했다. 그런데 심리학에서는 완벽주의는 부정적인 것을 말한다고 한다. 일을 꼼꼼히 처리하는 것, 이건 완벽주의가 아니라 성실성이라고 표현된다. 성실성이 높은 사람은 직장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유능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자신이 완벽주의인지 성실한 것인지 구분해보고 싶다면 아웃풋이 있는지를 보면 된다. 완벽주의 성향이 있으면 결과물을 내놓기 힘들다. 자신에게 높은 기준을 세워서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고 부족한 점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완벽주의자들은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불안, 걱정, 우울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는 경우가 빈번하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사실 저는 그래요. 저에 대한 기대치를 높게 잡아서 뭘 해도 늘 만족스럽지가 않았어요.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영상에서 편입해서 좋은 성적 받으려고 너무 애쓰고 기쓰지 마세요 라는 이야기를 자주 하죠. 학교 다닐 때 그렇게 애쓰고 기써서 당연히 원하던 병원에 취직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당연하지 않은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애쓰다 지쳐서 이제 좀 쉬어가려고 하니까 새로운 기회가 생겼어요. 우연히 지금 일하는 미군 병원을 알게 됐어요. 정말 우연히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까지 내가 잘나서 내가 완벽해서 성공했던 게 아니었구나. 운도 따르고 타이밍도 맞아야 하는구나. 그때부터 저는 노력은 하지만 너무 애쓰지 말자라고 생각했어요. 지금도 그 연습은 계속 하고 있고요. 애쓴다. 저는 이 말이 세상에서 제일 슬퍼요. 꼭 제 말하는 것 같아서요. 그래서 지금 제 새로운 신조는 안 되면 말고 이거예요. 좀 가볍죠? 유튜브도 어떻게 하면 유용한 내용을 담을까 고민하고 노력은 하는데 애쓰진 않으려고 연습해요. 포기할까 봐요.
혹시 나는 항상 부족한 사람이야 이러한 생각 때문에 힘드신 분이 계시다면 그런 마음 조금 내려놓으시고요. 너무 애써 노력하지 마세요. 인간이 자기가 잘나서 완벽한 존재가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조금은 힘을 빼고 가벼워지면 새로운 기회가 생기기도 하고 운도 따르고 그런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너무 애쓰다 포기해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